어, 앞선 방송의 포인트는 그러니까 검찰과 이원석 총장이 명품백 수사하겠다라고 선언한 아, 지지난주에 대한 분석, 그리고 지난주에 대한 정리, 그리고 검찰의 수사 방향과 전망까지 아, 담겨있는 영상이었는데, 어, 좀 뭐 이런 예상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할 수도 있는 대목이고, 아마 여러분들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께서도 어, 검찰이 쇼하는 거다 이런 말씀하신 분들도 대다수이고요. 어, 하지만 양면성에 대해서는 저, 제가 한번 짚어드린 적이 있죠. 어, 정치라는 것도 생물이지만 수사라는 것도 생물이기 때문에 검찰이 일단 던져놓은 이 디올백 수사와 주가 조작 동반 수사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만약에 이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현재 권력이긴 하지만 뭐 지금 뭐 여론조사 지지도를 보면 사실상 대한민국 국민의 팔 할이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는 거라고 봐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검찰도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 가능성을 아주 소폭 열어놓고 일단 자신들의 조직을 보호하는 논리로서 수사 카드를 던졌다. 그리고 이 수사 카드는 상당 부분 대통령실과의 교감하에 이루어졌을 것이다. 그리고 그때 예상했던 내용을 이제 반복, 동어 반복이 되겠습니다만 설명드리면, 이 사람들이 불러가지고 디올백만 수사하는 게 아니라 주가 조작에 대한 면죄부까지 줄 것이다. 그리고 이 조사를 하면서 어, 비공개 조사가 아니라 공개 조사를 할 가능성, 그러니까 소환 조사를 하는 것인데 비공개가 아니라 공개를 할 가능성, 서면 조사나 이딴 식으로 끝내버리면 더 이제 특검에 대한 필요성이 강조되고 여론전에서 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 어, 소환 조사를 한다. 근데 그게 비공개가 아니라 공개 조사를 할 것이다. 더불어서 공개 조사를 하게 되면 뭐다? 여론전의 소스로 사용할 만한 어, 김건희 여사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검찰의 과, 검찰의 칼, 이 칼날 앞에 놓여있는 영부인이라는 그 여론전의 소스로 활용을 하겠죠. 안타까운 그 동정론. 어, 이제 그런 예상을 했던 방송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방송을 보니까요, 어, 지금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 같아서 기사들을 좀 만나볼까요? 이제 검찰 띄고 김건희라고 일단 치면, 검찰 띄고 김건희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해보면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일단 주목할 만한 부분은 어제 엠비씨 단독 보도겠죠? 어, 김건희 여사 소환 방침 세워, 이제 이 보도가, 어, 나왔다는 겁니다. 뭐 이제 요 보도를 보더라도, 어, 뻔한 얘기였어요. 이 지난주에 저희가 예상했던 그 내용 그대로.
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소환 조사할 방침을 세운 것으로 확인됐다. 야, 이건 뭐, 어, 제가 예상을 해놓고 또 이렇게 나오니까 되게 반갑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다, 평론가들이 그래서 다 그 예측하는 재미로 <laughs> 인생을 살아가나 봐요. 검찰 핵심 관계자는, 어, 당초 주가 조작 일당의 항소심 선고가 난 뒤 김 여사를 소환 조사할 입장이었지만, 그러니까 항소심 선고가 난 뒤에 이제 김건희 여사를 부르려고 했다라는 아주 비겁한 변명이었지만, 대통령실에서 결단을 내리면 지금이라도 불러 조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근데요, 이거 난 이거 살짝 솔직히 좀 불쾌했던 게, 아니 검찰이 그렇게 공명정대한 집단이라면 왜 대통령실의 결단을 기다립니까? 아, 그렇지 않나요? 여기 이 함정은 뭐냐면, 소환조사 방침을 세웠으면 그냥 부르는 거지. 아니, 범죄 혐의자와 피의자들 소환할 때 뭐 물어보고 불렀습니까? 아, 내가 그 현실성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대통령실이나 예전 청와대와 이 검찰의 어떤 그 관계를 <laughs> 관계를 우리가 감안해 본다면 당연히 컨펌 받고 허락받고 하겠지. 그거 모르겠습니까? 근데 우리 검찰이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는 공명정대하고 사법의 형평성 이런 것들을 그렇게까지 강조하고 어, 중요시했던 집단이라면 왜 대통령실한테 물어보고 소환합니까? 아니에요? 아니, 윤석열 당시 검찰은 문재인 정부 청와대 압수수색할 때 뭐 물어보고 수색했습니까? 이게 이제 저는 함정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와, 사람들 중에 이제 이런 정치 고관여층이나 시사 뭐 이런 보도 관련돼서 막 그렇게 따라가지 않는 분들이라면, 와, 검찰이 드디어 김건희 여사를 어? 소환조사한대, 어? 야, 우리 검찰 정의롭다 할 줄 알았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저는 이거 보면서, 아, 이것들이 진짜 또 여론전을 <laughs> 어마무시하게 하려고 이러고 앉아있구만. 근데 뭐 물론 어, 이런 태도나 자세는 그것 그대로 평가하고 존중해주려고 하지만, 여기 보면 요런 워딩은 어, 아무튼 국민들이 보기에 굉장히 불편하다. 어, 대통령실에서 결단을 내리면 지금이라도 불러 조사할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언제 우리가 이런 거 허락받고 불렀냐고, 검찰이. 아니잖아요. 대통령실에게 입장을 왜 물어봐. 그냥 범죄 혐의가 있으면 부르는 거지. 소환조사 피의자로 <laughs> 적시돼 있으면 부르는 거 아닙니까? 그냥 소환하는 거지. 아니에요? 뭐 이제 와가지고 되게 정의로운 척하면서 소환조사하고 디올백 수사하고 한다고 하더니 뭐 대통령실한테 결단을 내릴지 말지를 <laughs> 물어봐요. 그냥 소환하면 되는 거지. 좋습니다. 그건 하나 이제 첨언을 드리고요. 어, 총선 여당 참패로 대통령 가족에 대한 수사 압박이 커져 있지 않느냐. 대통령실과 김 여사 쪽에서 전향적으로 하겠다고 하면 항소심 선고와 상관없이 정리를 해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진작에 진작에 하지 그랬어요. 진작에. 그죠? 어, 김 여사를 몇 번씩 부를 수도 없으니 명품 가방 수수 의혹 사건으로 출석해 조사를 받게 되면 주가 조작 의혹 사건 조사도 같이 진행돼야 되지 않겠냐. 너무 당연한 얘기지요. 그리고 그럴 줄 알았죠. 본인들이 부르면 거-, 대통령 부인을 조사하는데 그, 어, 한 번만 조사하지 뭐 두세 번씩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지금, 어, 우리 대통령님이 또, 어, 아이, 그 원석이한테 좀 전화 한 통 좀 넣어봐 해가지고 전화한 다음에 그 동아일보 보도 보신 분들 많이 있으시겠습니다만 그저께 동아일보 보도였죠. 어제 저도 다른 방송에서 이미 얘기를 좀 하고 나오긴 했습니다만, 예? <laughs> 재밌는 일이 있었잖아요. 어, 동아일보 보도 보면 윤 대통령은 법조인, 친한 법조인들한테 전화해서 한 전 위원장에 대해 엑스엑스엑스라고 입에 담기 어려운 언급을 하면서 굉장히 놀랐다. 이런 거 보면 우리 대통령님 입이 참 그 입이 고우신 분이잖아요. 그러면 뭐 이번에도 뻔하겠죠? 뻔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수사를 만약에 잘못해가지고 대통령 눈밖에 나면은 다른 사람한테 얘기 안 하고 바로 부르겠죠? 바로 전화해가지고 야 원석아, 어? 야 이런 식으로 하면 곤란하다. 어? 야 형 와이프를 지금, 어? 한 번만 부르는 게 아니라 지금 두세 번씩 불러가지고 이 수사를 하는 게 이게 말이 되느냐? 뭐 이런 식으로 또 하겠죠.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뭐 그러니까 수사는 어, 빠른 정리 그리고 단칼에 한 번에 해야 하는 부담이 분명히 검찰에게도 있으니까 당연히 이런 내용이 나오는 거겠죠. 김 여사가 언제라도 나오면 검찰에서 조사를 받을 수 있도록 준비도 하고 있다. 준비를 지금 몇 개월 동안 하는 거야 지금. 디올백은 반년 동안 준비하고 있고, 그렇죠? 주가 <laughs> 조작은 몇 년 동안 하고 있는 겁니까? 이제 이런 대목에서 좀 웃음이 나오지만 일단 기사 내용은 이어가겠습니다. 원론적으로 조사를 받아야 종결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죠. 둘, 디올백으로 일단 수사 의지를 선언을 해놓고 어, 디올백뿐만 아니라 주가 조작에 대한 사법 리스크까지 한 큐에 덜어준다. 그래서 조사를 종결해버린다. 라는 전망까지 일단 내다보겠습니다. 어, 김 여사 변호인에게도 설명을 했다. 검찰 핵심 관계자가 어, 그럼 여사님 변호인한테 아니 조사를 좀 받아야 이 건을 정리하든지 말든지 하죠. 근데 지금 뭐 아시겠습니다만 정권 초기고 검찰도 좀 부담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저희는 부르고 싶은데 아니 용산에서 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해서 저희 검찰도 나름의 의지가 있는데 이게 어렵습니다. 라고 하면 그게 공정한 검찰이에요? 게다가 그 중간에 주가 조작 문제가 살아있는 상황에서 디올백 문제가 터졌는데 소환 한 번 안 했다는 게 무슨 정의로운 검찰입니까?
그 뒤에 설명도 볼까요? 이 관계자는 원래 서울고등법원에서 진행 중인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전 회장 등 주가 조작 일당에 대한 항소심 재판 선고 이후 사실관계가 정리되면 김 여사를 소환 조사할 방침이었다고 했습니다. 이것도 비겁한 변명이죠. 이미 관련자들 싹 다 지금 재판 넘어가고 누구는 구속되고 이러고 앉아있는데, 예? 핵심일지 모르는 핵심 피의자들을 소환 조사 한번 안 했다? 사실관계를 재판, 재판이 끝나야 재, 재판이 끝나야 사실관계가 정리됩니까? 검찰 수사가 원래 그런 방향이었어요? 재판 결과를 보고 사람 불러 제낍니까? 이제 이제 이런 거는 국민들이 요 한 문장 한 문장을 이제 곱씹어서 야, 이 사람들이 정말 쌔바닥이 길구나. 이 정도의 분석까지는 이 모든 국민들이 다 나아갈 수 있어. 제가 따로 설명 안 드려도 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것도 다 비겁한 변명이죠. 재판 결과가 나와야 이제 핵심 피의자를 소환하는 그런 나라구나. 아니, 막말로 검찰이 왜 수사를 하며 왜 기소를 하며 왜 재판에 넘깁니까? 뻔하잖아요. 이 조사와 수사에서 다 사실관계를 파악해서 기소를 하는 건데, 아니 김건희 여사하고 최은순 씨 관련해가지고 뭐 주가 조작 관련된 혐의에 대해서 기소하는 그 행위가 관련자들을 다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공소장을 쓰는 거 아니에요. 거기에 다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뭐 이제 와가지고 이런 얘기를 해요. 김 여사를 사실관계가 정리되면 선고 이후에 항소심이 꼭 끝나야 우리 여사님을 소환할 작정이었대. 이걸 누가 믿습니까? 인간적으로. 아, 정의로운 검찰. 드디어 김건희 여사를 소환하신다. 아, 정의로워. 아, 우리 검찰 만세. 이럴 줄 알았습니까? 이런 대목들은 식상하다. 식상, 매우 식상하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앞서 작년 이월 일 심은 전 회장 등 여섯 명에게 유죄를 선고했는데 당시 법원은 일부 범행이 공소시효가 지났다고 봤고 전주들에 대해서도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가 범행 기간을 어디까지 볼지, 전주에 대한 유무죄 판단을 어떻게 할지, 사실관계가 나와야 김 여사에 대한 처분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검찰의 입장입니다. 예, 요것도 어떻게 어떤 혐의로 무엇을 기소했는지 잘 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잘 아시겠습니다만 최은순이 왜 그 부처님 오신 날에 풀려나는지 아시잖아요. 최은순이 왜 징역 일 년을 받는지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왜? 검찰이 늑장 수사했고 기소할 거를 부실하게 기소했기 때문에 딱 징역 일 년만 나왔다. 삼백구십억 원이 넘는 통장 잔고 위조 행위를 벌였는데 그것을 행사한 대목에 대해서는 일부 행사하고 일부는 누락시켰다. 그리고 심지어 그 중에 행사한 것은 재판 과정에서 재판의 증거로 위조 내역을 제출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소송 사기로 기소하지 않았다. 소송 사기는 엄청나게 큰 형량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만약에 적용했을 시에는 최은순은 일 년이 아니라 무기징역의 가능성도 열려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의로운 검찰 나으리들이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럼 뭐예요? 이번에도 이 쩐주라고 나왔던 부분, 쩐주에 대한 유무죄 판단을 어떻게 할지 등등에 대한 것을 어, 사실관계가 파악되는 <laughs> 부분이 아니라 파악해놓고 그 사실관계 적용을, 혐의 적용을 어떻게 할지를 우리는 봐야 된다. 그렇지 않아요? 아무 적용하지 않고 무혐의 처분을 해버리면 그간에 나왔던 홍사훈 기자나 예를 들면 뉴스타파의 심인보 기자가 보도한 내용들은 다 허위고 날조입니까? 아니거든. 아니거든. 근거가 얼마나 빽빽하게 잘 돼 있는지 우리 국민들이 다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무혐의를 때려요? 아니겠지. 무혐의를 때리지 않고 일부 혐의 적용만 하더라도 그 일부 혐의가 아주 아주 최저치의 형량만 <laughs> 적용할 수 있는, 재판에 넘어가면 어떤 형태로든 형량을 줄이거나 어떤 형태로든 이렇게 가석방될 수 있는 혐의 정도만 적용한다면 국민들의 엄청난 분노를 일으킬 겁니다. 그게 우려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걸 주장하고 있다? 바로 특검을 강조하고 있는 거다. 검찰은 이미 이런 방식으로 소환조사하고 부르고 어쩌고 저쩌고 해봐야 우리 검찰은 이미 정의롭지 않다. 그래서 특검에게 맡겨서 공정한 수사를 해야 된다. 근데 대통령이 아시겠습니다만 기자회견에서 뭐라고 했어요? 에, 그게 응? 문재인 정부 당시에 사실상 저를 타겟팅해서 응? 수사를 했는데 막 사실상 털털 털었다고 그냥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아, 그런 뉘앙스로 이제 대통령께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특검은 지금 시기상조고 불필요하다라는 논리를 이미 내세웠잖아요. 특히 김건희 특검과 관련해서는. 예, 그래서 이미 뭐 지금 이런 보도가 나온다고 한들 예상대로 다 가고 있는 겁니다. 예, 예상대로. 항소심 결과 보지 않고 대통령, 어, 항소심 결과 보지 않고 대통령 부인에 대한 소환조사 하겠다. 뭐 이제 그런 방식입니다. 예. 요 보도가 일단 어제 단독 보도로 나온 것이고요. 어, 리포트를 보면은 이제 요런 거에 조금 뭐랄까 좀 더 주목을 하고 있죠. 어, 결심하면 여기 이제 엠비씨도 요 대목을 제목으로 뽑은 거예요. 잘 뽑았어. 왜냐면 대, 그 엠비씨 기자 구민지 기자님 좋은 보도 감사드려요. 어떤 핵심 관계자인지 모르겠습니다만 핵심이 붙으려면은 어, 평검사한테 얘기 들어가지고 요렇게는 어, 멘트가 안 나옵니다. 적어도 뭐 부장검사 이상급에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아니면 수사 담당, 수사 담당자의 경우에 이제 이 소스를 받아가지고 썼겠죠. 같은 내용이긴 한데 이제 요 보도에서 방점을 찍고 있는 것은 어, 대통령실이 결심하면, 그리고 명품백 주가 조작을 동시에 조사한다. 그러니까 소환 조사에 대한 부분이 하나가 나온 거고, 두 번째로는 동시에 요 사법 리스크를 털어버릴 가능성, 한번 부를 때 다 조사해야 된다. 지금 어, 디올백 같은 경우에는 어, 형사 일부의 전담 수사팀이 되어 있는 거고, 어, 그리고 주가 조작과 관련된 거는 이제 반부패부에 아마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 이 사안을 합치겠죠? 합쳐서 한꺼, 한꺼번에 조사하는, 한꺼번에 수사하는, 어, 그리고 그 수사를 하면서 그 사실상 종결 방침 내지는 무혐의와 가까운 처분을 내려주려고 하는 검찰의 움직임으로 읽히기도 하지만, 근데 조사 과정에서, 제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자면 조사 과정에서 수사와 정치는 살아있는 생물이라고 우리가 봐야 되니까 어마어마한 뭐 예를 들어서 새로운 내용이 나온다. 이래버리면, 이래버리면 검찰도 무혐의 처분을 하기가 매우 부담스럽겠죠. 그 대목도 저희가 함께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엠비씨 보도를 보면 대통령실과 미리 조율한 약속 대련인지, 어, 검찰이 대통령실과 거리를 두고 제 갈 길을 가는 것인지 해석이 분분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는 요 대목. 요 대목이 또 기사화가 됐어요. 기자들이 물어봤다는 거야. 대통령 기자회견 이후 첫 출근길에서 이원석 총장에게 김 여사 소환조사 가능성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아무런 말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그 이원석 총장이 보도들을 찾아보시면 알려진 대로 <laughs> 산책을 좋아하고요. 어, 독서를 좋아하는 선비 스타일의 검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주 그 업무 스타일도 계산이 정확하고 아, 철두철미한 그런 완벽주의자에 가까운 업무 스타일을 갖고 있다. 이런 보도가 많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준비되지 않은 답변을 잘 하지 않는 스타일, 철저하게 계산되고 준비된 발언만 하는 스타일로 보여져요. 어, 그래서 답변을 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소환조사 가능성은 핵심 관계자가 언급을 한 것이고요. 검찰총장은 질문에 딱 떨어지는 답변을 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대목에서는 뭘 유추해 볼 수 있냐면 서면조사, 비공개조사, 그리고 어, 공개조사를 하더라도 비공개 출석, 뭐 이제 이런 방식으로 나아갈 수도 있겠다, 아, 라는 가능성이 좀 보이고요. 하나 더 일단 소개를 해드리면 요 대목이 보였습니다. 이건 머니투데이 보도예요. 예, 머니투데이 보도를 보시면 어, 요런 대목이 나옵니다. 임기 후에 후배들을 찾아갈 일이 없을 거다. 그러니까 이건 뭐겠어요? 그 보통 검찰총장도 어, 이제 끝나게, 끝나게 되면, 임기 끝나게 되면 먹고 살아야 되니까 변호사 사무실 개업하잖아요. 변호사로 이제 에, 전관예우를 받기 위한 그런 행보들로 주로 나아가죠. 근데 보면 퇴임 후에 변호사 개업을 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현직 검찰총장으로 전관예우 관행 근절에 힘을 보태겠다. 이제 여기는 머니투데이는 요렇게 아주 아름답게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어, 이 총장은 대검 연구관들을 만난 자리에서 어, 이같이 말한 것으로 전해졌다. 변호사로 개업하지 않겠다. 이런 뜻을 밝혔다고 하고요. 어, 검찰총장 대부분 어, 변호사 사무실 하나 정도는 열었기 때문에 아니면 뭐 로펌에 들어가가지고 고문을 하거나 이제 그런 방향으로 늘 가, 나아갔었는데 음, 변호사로 개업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례적이다. 아, 요런 얘기까지 일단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따로 분석하지 않아도 머투에서 잘 실었는데요. 역대 검찰총장들은 대부분 퇴임 후 변호사의 길을 걸었다. 어, 이 총장 직전에 검찰총장을 지냈던 정직 총장 열 명 가운데 윤 대통령과 김오수를 제외하고는 어, 나머지 여덟 명은 퇴임 이 년 후 변호사로 등록해서 활동을 했다는 것이에요. 지금 막 댓글을 주신 분들 중에는 탕수육 이빠이님, 정치하겠다는 뜻 아니냐? 아, 근데 정치는 안 할 걸로 알려지고 있고요. 제가 뭐 이제 법조 기자들한테 들은 얘기로는 정치에 뜻이 없는 걸로 알려지고 있고, 이분은 그냥 굉장히 아까 선비, 뭐 독서, 산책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치 쪽이랑은 자기가 결이 안 맞는다고 판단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에는 누가 보더라도 정치 검사 스타일이 살아있잖아요. 그래서 스타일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어, 이원석과 윤석열은 완전히 스타일이 다르다. 네. 그 대목은 좀 우리가 감안해서 정치 쪽으로 가면 어, 뭐 러브콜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에, 정치 쪽이랑은 관련이 없는 걸로 알려지고는 있습니다. 뭐 지금 <laughs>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이 지금 대화창에 계신데요. 이원석은 교수가 꿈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황금시대님 대학교로 간다고 합니다. 성지연님 대학교 가서 교수하겠지요. 이렇게 보잘것없는, 예? 만 명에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듣, 듣기 싫어하는
아, 마, 응? 우리 보잘것없는, 응? 이 박영식이의 유튜브를 많은 분들이 에, 그 구독해 주시고, 어? 시청해 주셔서 에, 제가 빨리 대통령직을 막 내려놔야 된다. 에? 박영식이에게 자꾸 그 방송 소스를 주는 게 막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불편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제 욕도 하고, 어? 우리 원석이, 어? 우리 동훈이 이 검찰 이 조직을 욕하는, 응? 이 박영식의 유튜브를 계속 보게 만들 수는 없다. 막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일단은 막 어, 감사드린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요 정도만 대통령님 소환해 왔고요. <laughs> 아무튼 여기 나오는 어, 검찰의 한 인사의 말에 따르자면 이 총장이 평소에도 독서와 산책을 즐기는 선비 스타일이라 임기가 끝난 후에도 후배들과 부딪히거나 어, 전관 출신으로 검찰을 찾는 일은 정말 하지 않으려고 한다. 아, 요런 의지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런 거죠. 그 새로 개업을 하거나 어, 법무법인에 이제 들어가거나 하는 방향보다는 어, 이제 교수직이나 어, 학생들을 가르치는 쪽으로 어, 자신이 하고 싶어 한다라는 이제 설들이 뭐 파다하기 때문에 정치 쪽으로 가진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 어, 뭔가 좀 제 이 기사의 의도, 이원석 검찰총장이 후배들을 찾아갈 일이 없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예 서초동 쪽을 떠나거나 여의도 쪽에 몸담지 않으려는 이런 스멜을, 이런 깊은 스멜을 풍기는 기사가 왜 나왔는지를 제 뇌피셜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건 뭐 추측입니다. 어떤 추측이냐면 지금 하고 있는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 수사에 대한 진정성. 이원석 검찰총장에는 뭐 수사 지휘권은 없지만 자신의 입으로 뱉어서 검찰이라는 조직이 대통령의 부인까지 수사할 수 있다라는 그 진정성에 힘을 보태기 위해 나에게는 흔한, 흔하디 흔한 검찰총장의 미래 같은 건 나한테 없다. 그래서 나는 부담이 없기 때문에 부담이 없기 때문에 어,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는 검찰, 정의로운 검찰, 공정한 <laughs> 검찰총장으로 남기 위한 마사지 정도로 저는 이 기사가 보여요. 그렇게 보입니다. 그냥 나, 나의 미래는 여의도와 서초동이 아니다. 네, 그래서 지금 내가 언급한 이, 그리고 내 임기하에 있었던 모든 수사는 공정했다. <laughs> 뭐 요런 거를 좀 강조하고 싶어가지고 이 법조 기자분들이 어, 대검 연구관들 만나서 이원석 총장이 했던 얘기를 토대로 기사를 쓰신 거잖아요. 어, 그런데 친 이원석 정도로 저는 읽히고 있습니다. 아, 근데 실제 이 기사에 가치가 없는 건 아니죠. 검찰총장이 했던 워딩이 앞으로의 어떤 수사 방향이나 수사의 의지 이런 것들에 영향을 줄 가능성도 매우 높기 때문에 뭐 저는 뭐 요런 기사는 아무래도 검찰 쪽에서 김건희 여사를 수사하는데 의지가 있다, 어, 진정성이 있다 라는 하나의 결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예. 어, 임기 만료 전까지 김 여사와 이재명 대표 관련 등 주요 사건 수사를 어, 매듭짓겠다. 후임 총장에게 부담을 넘기지 않겠다. 오, 약간 요 그런 어, 예상이 들죠. 여러분들도 약간 그 진한 스멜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스멜.
느껴지고 있습니다. 중앙지검은 이 총장의 지시 이후 김 여사 의혹을 수사 중인 수사팀에 이명박 전 대통령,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이재명 대표 등을 수사한 특별수사검사들을 합류시켰다. 그래서 심지어 그 이름도 나왔고 어떤 팀에 있는 분들인지 이미 조직도까지 그림으로 이렇게 나왔죠. 어디에서 빼온다 라는 뭐 유튜브나 뭐 보도에 이미 다 나왔어요. 어떤 어떤 검사님들이 추가가 되는지. 법조계 관계자의 코멘트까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총선 이후 거대 야권이 특검법 추진을 공공연하게 얘기하는 등 검찰 조직에 대한 압박이 상당한 상황도 무시할 순 없겠지만 이 총장 스스로 철저한 원칙주의자이기 때문에 총선 전 정치적 논란을 염두에 두고 미뤘던 수사를 여야에 관계없이 원리 원칙에 따라 수사하겠다는 메시지를 계속해서 내놓는 것으로 보인다. 그런 연장선에서 임기 후 자신의 거취에 대한 발언도 나온 것 같다라고 해설을 더해줬습니다. 근데 다만 전 요 대목에서 좀 의심스럽습니다. 총선 전 정치적 논란을 염두에 두고 미뤘던 수사라고 얘기를 합니다만 총선 전에 여전히 정치적 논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 여당 쪽에 대한 수사라기보다는 범야권 쪽에 대한 수사 카드는 살아있는 상태에서 만졌거나 꼭 검찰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정부 차원에서 어떻게 누구에게 수사의 칼날을 한번 만져보겠다, 고소 고발 이런 것들도 실제 있었잖아요. 메시지가 없었던 게 아닙니다. 그렇게 따지면 정치적 논란을 염두를 해두긴 했는데 어느 쪽에만 염두를 해두고 수사를 미뤘는지는 제가 따로 강조하지는 않겠습니다. 뭐 그런 대목을 본다면 요것도 사실 그냥 이 법조계 관계자의 해설도 잘 모르시는 분이 이렇게 해설을 했을 거다 라고, 아니면 잘 모르셨다기보다는 신문 보는 걸 좀 게으르게 하셨던 분이 어, 이 수사 보통 이 선거 기간에 있었던 재판이나, 재판은 이제 사법부의 영역이니까 어, 어쨌든 이 검찰 쪽의 이 수사나 이런 것들이 어, 선거 이전에 그렇게까지 조용했었나? 라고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조용하지 않았다. 예. 어, 요 관련 내용 털었기 때문에 음, 우리 들어오신 구독자분들의 출석을 좀 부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눈에 보이는 어, 진엠님, 그리고 윤미주님, 훈민정음님, 찰리멍게님, 테니스마니아님, 비육일이님, 해피큐더블유님, 탕슉 이빠이님, 제 이모티콘을 활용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아미 여기야 여기님, 봄바람투님, 난다님, 황금소나무님, 봄님, 김나연님, 제리코칠사님, 졸기택님도 오셨네요. 이너피스님, 황금시대님, 이혜숙님, 그리고 어, 앞서서 그 후원해주신 분을 제가 놓쳤네요. 우리 서정식님 방송 보고 계시죠? 어, 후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 어제 그 보수의 합창에서 얘기 나왔던 내용이긴 합니다만, 어,